테라버닝으로 불독을 키워볼까 합니다. 불독을 하려고 31까지 찍고 전직 퀘스트는 이제 받아놓으려고 해요. 전직하자! 사실 불독을 한번 키웠었는데 그때는 익성비로만 키운 거여가지고 한 번 더 키워볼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오늘 메이플 포인트가 조금 생겨가지고 이 메이플 포인트로 한번 헤어를 돌려볼까 해요. 5,500원이구나. 3,500원짜리를 돌려볼까 해요. 뚜루두루뚜뚜뚜 다. 오, 졸린 엉굴 좋죠. 헤어는 돈을 꺼내서 해볼게요. 뭐가 뜨면 좋을까. 사실 이쁜 것들밖에 없어서. 나들이에요. 졸눈의 나들이 헤어는 좋은가? 사실 얘가 1등 머리였죠. 미티어에서 1등 머리였는데 일단은 여기다가 이번 스라벨이 바뀌었는데 스라벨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뭐였지? 스라벨 이름을 까먹었어. 서구 계승자. 이거 이렇게 입으니까 되게 이쁘더라고요. 좋게 나왔으니까 믹스 염색도 한번 뽑아볼게요. 다행히 딱, 오, 다행히 딱이네. 아, 초록색만 아니면 돼. 초록색 지키기만 아니면 돼. 하나, 둘, 셋! 아, 이게 부두술 걸렸네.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돼? 아! 왠지 충격이 쉽게 가시지 않네요. 아, 노파 나쁘지 않은데. 노파야? 아, 주파가 좋은데. 그래도 요 정도로 만족할게요. 진짜 레전드네. 일단은 신발, 얍, 얍. 이뻐, 이뻐. 뭔가 피부를 안 했네? 피부랑 또 뭐가 있죠? 인형 핑크. 마일리지 1,000원이네. 안돼. 사실 protect shield 살려고 돈을 모으고 있었는데 어쩔 수 없죠. 밀키. 예쁘네요. 확실히 이쁘다. 이렇게 하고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렇게 모아가지고 다 샀어요. 아, 보조무게 챗. 보조무게 나중에 하자. 시작해볼게요. 항상 그렇듯 여기서 와일드보어 땅 55레벨에 갈 수 있으니까 55레벨까지만 하고 37이 되겠죠? 37까지만 여기서 하고 나머지는 와일드보어 땅에서 하다가 이제 카파드레이크로 가고 두 배 쿠폰 먹고 이거랑 이거까지 해서 룬까지 좋아요. 이 쪼레떼 보물룬은 진짜 좋다고 하는데 사실 팔아본 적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뭐가 좋은 건지 잘 몰라가지고. 키키. 텔포 좋다. 제가 얼마 전에 유니온 8000을 찍었어요. 8003? <laughs> 뿌듯해. 8000도 찍고 메이플 M도 하면서 메이 공마도 얻고 그러고 있는데 선콜을 안 키웠어요. 불독하는 문이라고 <laughs> 불독을 이미 만들어놨다가 이번 캐릭은 뭐로 하지 고민하다가 그냥 불독으로 만들었는데 불독하는 문을 선콜로 자전시켰어요. 사실 처음 이걸 말하려던 건 아니었고 처음에 생각해 말하려던 건 제가 유니온템이 없이 8000을 찍어서 지금은 되게 애가 좀 약한데 그래도 테라버닝이니까 괜찮겠죠? 괜찮을 거야. 레벨 빨라. 보조무기가 보이네. 방패 들고 있는 게 보이구나. 그럼 얘 설마 정록에서 들고 있으면 정록에서가 보이나요? 여기가 좋긴 좋은데 조금 아쉬운 거는 상성이라 해야 되나? 속성을 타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스킬 자체를 세게 찍으면은 원킬 나겠지. 생각해보니까 저 미알 링크 들고 왔건데 미알 링크를 3, 4전직 할 때까지 여기서 하고 일단 전직부터 하고. 도미가 <laughs> 얘가 15성을 달고 있었잖아요. 저는 그냥 퍼이너만 달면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12성 이상 장비에는 protect가 안 발린다고 하더라고요. 난 그걸 몰랐지. 잘 모르겠어요. 17성 강화권은 이미 망토에 써가지고 메소를 쓰던가 아니면은 나중에 17성 강화권 이벤트 하고던가 그럴 것 같아요. 부들부들. 확실히 이 스킬이 좋은데 범위가 좋아서 이 스킬이 좋은 것 같은데, 셀프 mastery가 3차가 났구나. 얼른 얘부터 찍어야겠네요. 그리고 얘는 크악 주고 크악의 크리티컬 4%네요. 만렙 찍으면은 크리티컬 20, 크악 20 줄 것 같은데 15? 아니면 15? 그러면은 딥다크링까지 끼면은 크악 다 끼겠다. 레벨업 좋아. 빨라. 텔포 mastery가 센 것 같은데? 왜 고저본 분들은 텔포 mastery가 주력 딜이라는지 이해가 가네요. 확실히 나중 가면은 엄청 약해지겠지만 지금은 잡을만한데? 오, 뭐야, 데미지 10% 증가네요? 마스터에 뭐야, 데미지 30% 증가네? 전혀 몰랐지. 아무튼 곧 70이니까 70 되면은 잠자는 사막으로 넘어갈게요. 파멸을 갈까? 말까? 가자. 금방 가, 금방 가.
근데 오케이, 레벨업 하면서 몬컬. 생각해보니까 원래라면은 한 번쯤 뜨는 불늑이나 랜덤 포탈이 한 번도 안 떴네요. 원래라면 갱도에서 한 번 뜰 것 같았는데 운이 좋았네. 더 높은 레벨일수록 더 보상이 세니까, 아니 뭐래, 더 하기 쉬우니까 좋은 거 맞겠죠? 슬라임 한 번씩 깔아주고. 말하자마자 나오네요. 레벨업 하자마자 들어가 볼게요. 누가 잡아주신, 새벽 3시여서 잡아주시는 분이 많이 없네요. 아쉽다, 아쉽다. 누가 잡아주셨으면은 레벨업 했을 것 같은. 크악 30%나 주네요? <gasps> 당황. 와, 이거는 마오 데미지 50% 증가야. 최종 데미지 뭐야? 얘는 최종 데미지 40% 증가네요? 뭐야 이게? 이거는 스킬을 쓰는 거긴 한데 한 번 쓰면 계속 재생되는 건가? 아싸, 루닐트 폴로워. Explosion을 안 닿네요. 아쉽다. 뭔가 닿을 것 같은데 안 닿네. 아무튼 여기서 레벨 몇 가지 찍어야 되나? 로보토이 레벨이 115니까 95는 돼야 될 것 같은데. 로보토이 여기가 히든 스트리트니까 찾을 수가 없네요. 일단은 얼른 얼른 해볼게요. 슉. 페파무니 두 번째 부캐로 노멀 스데미를 돌고 있어서 얘는 도코무니 세 번째 부캐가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약식 고강을 예상하고 있는데 스데미 앱솔랩스 17성에 도미까지 봤는데 그 정도 해줘야 매너지. 이렇게. 근데 텔포 mastery가 진짜 뭐야, 텔포 mastery가 진짜네. 왜 사람들이 이걸로 사냥한다고 하는지 알겠네. 맵 한 칸 지금 뭐야 이게. 키키. 원래 작품무기라면은 블러디하프를 갈 텐데 아쉽게도 스타포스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여기서 사냥하고, 비틀도 괜찮은데 비틀을 갈까? 거긴 스타포스잖아. 아니, 거기는 버닝이잖아. 근데 거기가 불속성, 제가 옛날에는 그게 불속성 그건 줄 알았는데, 불속성 데미지 추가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없더라고요. 나 있는 줄 알았지? 와, 여기 버닝이 없는 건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요? 당황스럽다. 딱 한 시간만 하고 이제 저도 자러 가볼게요. 4시 밤낮이 바뀌면 안 되니까. <laughs> 근데 재밌어가지고 지금 레벨업이 빠르니까 확실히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열심히 하는 중이에요. 어떻게 버닝이 없을 수 있지? 왼쪽 한 칸 더 가볼까요? 여긴 아예 10단계네? 여기서 하자. 여기가 저는 몹수가 너무 적어가지고 안 하거든요. 지형도 지형인데 지금은 그동안 안 잡아가지고 쌓여서 많은 건데, 근데 이거 안 채워지나? 정말 이런 사라졌어. 헉, 안 돼. 저 확실히 여기 눈에 경험치 100%에 하니까 빠르네요. 얘 3컷이야 지금? <laughs> 2컷 3컷 나는 것 같은데 아무튼. Last. Level up 좋아요. 그렇지. 빨라.
오케이. 4차 전직 완료. 좋아요. Paralyze, Meteor, 법지 5% 증가, 방무, 소환수도 좋은데 일단은 얘부터 Mist Eruption으로 터트리는 거니까 얘로 일단은 빨리 루디브리움 다시 가서 그 로보트 얘들 좀 혼내주죠.